기장군의 유일한 폭포 홍연폭포. 검은산과 옥녀봉 사이로 흐르는 계곡에 홍연이 있고 바로 위에 걸려있는 홍연폭포는 기장 8경 중 하나이다. 폭포에서 일어나는 물보라는 맑은 햇살을 받아 찬란한 7가지 색 무지개를 만들어 무지개 폭포라고 부르기도 한다. 100여 미터가 넘는 폭포는 몇 단계에 걸쳐 수직으로 이어져 있고 수량이 많을 때는 몇 단계의 폭포가 한 개의 거대한 폭포가 되어 아래로 떨어진다. 홍연폭포는 수량이 적을 때도 상단이 약 5m이고 중단은 약 20m 높이 정도에서 낙하한다. 이렇게 2단의 낙차를 가지고 있어 기장 5경에 해당하는 경승지이며 홍연폭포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있는 시비까지 있는 절경으로 꼽힌다. 폭포들은 홍류저수지에 모이게 된다. 홍류저수지 역시 풍경이 수려하여 영화나 사진 촬영지로도 많이 이용되면서 풍경의 아름다움을 재인정받고 있다. 첩첩이 겹쳐진 골짜기를 열어주는 홍연폭포. 동해 용왕의 명을 받은 용마가 물을 다스린다는 전설까지 전해오는 명승지이다.